네, 오후장을 녹여줄 달달한 십 분 전략 챙겨보는 시간이죠. 이 시간 MTNW 이달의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분명 봄이 오긴 한 것 같은데 오늘 우중충한 날씨만큼이나 하락하는 종목 수가 더 많은 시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종목에 집중하면서 전략을 세워봐야겠죠. 포인트부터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달달한 포인트는 경계감을 늦추지 않는 시장입니다. 자, 간밤 미증시는 민간 고용지표, 서비스업 지수 등 여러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됐죠. 이에 파월은 금리 인하 신중 발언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간밤에 워낙에 챙기고 가야 할 경제 지표들이 많았는데 정리하고 오늘 시장 전략 세워가겠습니다.
네, 어, 지금 밖에 벚꽃이 활짝 폈는데요. 우리 그 주식시장도 벚꽃처럼 정말 만개하는 그런 시장이 펼쳐지길 기대해 보면서 전일 뉴욕시장부터 점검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뉴욕 증시는 장전부터 발표된 강한 고용지표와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의 매파적 발언으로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자, 전일 발표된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요, 비농업 일자리 수는 십팔만 사천 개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됐고 시장 컨센서스를 큰 폭으로 상회를 했습니다. 자, 게다가 보스틱 총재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지디피와 고용시장의 지속적인 강세로 금리 인하 시기는 사 분기가 적절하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보스틱 총재는 계속해서 올해 한 번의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죠. 지난 화요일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발표 이후에 강한 경제 지표에 의한 금리 압박이 계속되는 듯 보였습니다. 자, 그러나 이번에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표가 발표되면서 시장 분위기가 반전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전일 발표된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는요, 오십일 점 사로 나타나면서 전달 대비 하락을 했고요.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를 했습니다. 자, 비록 십오 개월째 확장 국면을 유지하고 있지만 지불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서비스업 고용은요, 전달 대비 소폭 증가한 사십팔 점 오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달에 이어서 위축 국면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자, 해당 지표가 발표되자 채권금리는 하락 전환이 되었고요. 주가 지수는 상승세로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의 비둘기적인 발언 또한 시장을 안심시켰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은 에프오엠씨에서 했던 발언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고요. 이번에도 시장은 비둘기적 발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 시장은 경계감을 늦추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가 그동안 신뢰를 잃었다라고 해도 전거래일 발표된 구인이직 보고서와 추세를 같이 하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밤 발표될 노동부의 고용지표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표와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으로 다시 한번 골디락스를 꿈꾸며 상승하던 시장은 장 막판 경계감에 의한 매물 출회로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을 하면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일 퍼센트 미만 상승에 그쳤고요. 자, 파운드리에서 칠십억 달러의 적자를 발표한 인텔이 팔 퍼센트대 급락세를 나타내면서 다우존스는 소폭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 국내 지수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뉴욕 증시 혼조세에도 갭상승 출발한 국내 증시, 양시장 외국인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매수 우위로 돌아서면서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투톱과 현대, 기아차, 아, 금융기술 지주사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면서 코스피 지수를 견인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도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지수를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차 전지와 제약 바이오 섹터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코스닥의 발목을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금일장 외국인들의 수급 보시면 오늘도 역시 삼성전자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오늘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금일장 테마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시간 내에서도 또 강세 흐름을 나타냈었죠, 전일. 자, 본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어, 먼저 차트를 보시면요. 와이씨캠, 와이씨캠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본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와이씨캠이 현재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이고요. 전일 강세 흐름을 나타냈던 에이치비솔루션, 예, 전일 시간에서 상한가 이후에 금일 현재 두 자릿수 상승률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켐트로닉스와 에스케이씨가 새롭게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관련주뿐만 아니라 반도체 관련주 전반적으로, 어, 온기가 퍼지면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차트를 보시면 하나 마이크론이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오테크닉스, 티에스이와 같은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 또한 테마를 형성하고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외 디스플레이 관련주인 램테크놀로지가 현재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이고요. 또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구리 관련주죠. 이구산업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엔터 관련주인 판타지오 보실 수가 있고요. 인터넷은행 설립 이슈가 부각된 종목입니다. 더전비즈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설비 관련주 제룡전기, 어, 정말 상승의 끝이 어디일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상승 탄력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효성중공업 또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섹터를 제외한다라면 강력한 테마 형성에는 실패하는 모습의 시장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시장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업 지표가 둔화세로 접어들고 또 파월 연준 의장이 비둘기적 스탠스를 유지해도 시장은 여전히 경계감을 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 에프오엠씨에 이어서 어제 연설에서도 뜨거운 고용시장 인플레이션을 걱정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은 이번 금요일 발표될 노동부의 고용지표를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는 시장 대응 전략을 통해서 지수 하락에 너무 위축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고요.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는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정확하게 맥을 짚어서, 짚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요즘 시장 아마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마치 조울증이라도 걸린 듯 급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십오 일이 미국 세금 납부 마감일입니다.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십오 일까지 약 이천억 달러의 시장 유동성이 유출될 것으로, 어, 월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유동성 유출은 그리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그렇다라고 해도 시장이 급격한 조정을 받을 명분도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일 이 시간을 통해서 시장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매번 하락할 때마다 위축되지 말고 또 상승할 때마다 흥분하지 말자고 같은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릴 수는 없겠죠. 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던 평정심을 유지하시고 계속해서 이슈가 살아있는 섹터 내에서 단기 스윙 전략 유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상당히 오락가락하는 시장인데요. 중심 잡고 전략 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의 종목 서둘러서 만나보고 싶은데, 자, 먼저 와이씨캠 볼게요. 와, 앞서서 말씀을 주셨지만 오늘 상한가에 안착한 종목입니다. 자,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는 유리기판이 우리들의 꿈도 이뤄주고 있는데요. 자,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현재 유리비 기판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전일 뭐 장중이나 시간외 그리고 금일 장중에서도 어, 시간, 현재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제가 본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와이씨캠이 금일은 대장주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전일에는 에이엠디가 유리기판 공급망 구축에 착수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금일은 동사가 반도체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 삼 종 개발을 완료했다. 양산 테스트에 착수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금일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동종목 차트 보시면요. 이미, 이미 제가 일월 삼십일일에 본방송, 어, 시세를 시작하기 직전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지금 상승률이 지금 백 퍼센트, 어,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시장, 어, 테마의 초입에서, 테마의 초입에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본방송을 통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을 드렸고요. 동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상한가를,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다라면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한가 풀리는지 확인하시면서 풀리지 않는다면 내일 추가적인 상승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종가까지 상한가 안착 여부 체크를 해보시고요. 내일 초반에 시초가 그 추가적인 상승폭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자릿대 상승폭 모두 축하드려요. 자, 그래서 다음 종목 볼까요? 티에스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두 자릿대 폭등세를 보여주면서 목표가였던 육만 구천 원도 뚫어냈습니다. 욕심내도 좋을까요?
아, 네. 동종목 같은 경우에 티에스이는 어, 금일 목표가를 돌파를 했죠. 또 방송 보시면서 또 달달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동사는 인터페이스 분야 국내 점유율 일 위, 글로벌 점유율 삼 위가 되는 에, 그러한 에, 상당히 에, 기술력 있는 기업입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요. 어, 지금 최근에 매물대를 돌파하고 금일 오십이 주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면서 목표가를 가뿐히 예, 또, 어, 챙겨드렸는데요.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 목표가가 항상 저항입니다. 육만 구천이백 원 고점 찍고 윗꼬리 달리고 있는 모습이지만 동종목이 육만 삼천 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아직도 상방 추세로 볼 수 있다. 어, 그 자리를 지지라인으로 보시고 재매수 공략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목표가를 뚫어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라인 육만 삼천 원 참고를 해보시고요. 추가적인 상승 흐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벌써부터 위원님의 종목들로 상당히 달달한데 더욱더 달달하게 만들어줄 전략 있을까요?
네, 금일은 테스라는 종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삼, 어, 또 삼성이나 하이닉스 양 디램이나 낸드 증착 장비에 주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어, 또 동사의 박막 증착 장비가 에이치비엠 생산 공정에 적용이 됩니다. 아, 동사에는 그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요. 또 디디알 파이브나 에이치비엠과 같은 고성능 반도체 수요 증, 어, 이러한 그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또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엘이디 장비 적용으로 적용 기술에 관련 다수의 특허를 취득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동종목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종목 같은 경우에 이미, 어, 이 주봉을 보신다라면 이미 매물대를 돌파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물대 상단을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강한 상승 탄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동종목 신고가의 영역에 들어갔지만 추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동종목은 목표가를, 어, 최근에 고점을 넘어선 예, 삼만 원을 제시해드리고 손절가를 하단에 이만 원을 제시해드릴 테니까 지금 일 차적으로 지지라인은, 어, 추세를 시작한 이만 사천 원 라인, 예, 이 자리입니다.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면 이만 삼천오백 원을 이탈하는지 혹은 이 갭을 메꾸러 가는지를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만 삼천오백 원을 지지해 준다라면 단기간에 추가적인 빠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고 또 조정 구간이 나온다라면 기간 조정 가능하다라는 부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달달한 공략주는 테스 받아보겠습니다. 목표가 삼만 원까지의 흐름 기대하면서 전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최근에 시장 체감 온도는 상당히 낮지만 저희들 계좌는 벚꽃이 위원님 덕분에 만발한 것 같습니다. 전략 잘 세워가도록 하고요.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눠볼게요. 지금까지 MTNW 이달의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